오늘은 롤 할 거요. 우리 삼, 또 삼 인 큐 갑니다.
아니 뭐야, 킨 거야?
어, 켰어. 자, 오늘 제드.
반갑습니다. 롤만천 시간의 롤딱이입니다.
자, 오늘 게스트 두 명.
안녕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롤만천 시간의 롤딱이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롤로 들어와 봤고요. 게스트 바로 가보도록
아, 코곰.
저의 첫 상대,
하겠습니다.
아, 또 야스오는 또 네 개 딱 적이기 때문에
저의 첫 상대,
상당히 아주 아까침에도 이 까물면서 얘기했습니다. 이번에도 또 이 까물다.
내 몸에 타라.
저의 첫 상대, 첫 상대,
<laughs> 내 몸에 탈락.
타지 마라.
<laughs> 내 몸에 탈락 뭐야?
나의 첫 상대.
자, 지금 풀숲에 블리츠크랭크 있죠? 닌 와드 박다가 끌리면은 너랑 서포트 안 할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.
<laughs>
아니, 블리츠크랭크한테 끌리기 싫으면 나한테 타 임마.
뭐야? <laughs> 나는 탈해.
왜 그러는 거야.
아, 야스오 왔네? 아, 얘 안 와가지고 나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와.
맞춰주고요. 야야.
또 상당히 야스오는 완전 이상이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 이번엔. 너 사색이 봐봐, 또 잘못 쓰잖아. 야, 저런.
일단은 베인, 베인이 크면은 말도 안 되게 커버리기 때문에.
어, 오,
오.
오, 뭐야, 우리 사이온 잘해. 야, 사이온이 세트를 이겨?
자, 일단은 사이온 퍼스트 블러드 나왔고.
오, 저, 저의 첫 상대.
잘했어. 야, 야, 근데 있잖아, 솔직히 말하면 너는 처음에 이겼다가 잘하면 좋은 게 아니야.
그건 맞아.
그러네.
역전 나갈 수 있어.
어쩔지 모르는 게임이라서.
이거 인생 역전 그런 것도 있거든.
제발, 제발, 제드가 죽지 말길.
진짜로. 내가 너냐?
아, 죄송합니다. 아,
<laughs> 방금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방금 내가 화난 건 화난 거 아니다.
죄송합니다, 형님.
<laughs> 방금 내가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못 봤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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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그니까 야, 내 몸에 타 있으라고야.
어 뭐야, 쟤 설마 끌어당긴겨?
왜 말을 안 들으, 안, 안 듣냐, 이 고, 몹쓸 고양아.
제 삼백 원짜리 고양이?
삼백 원짜리.
<laughs> 삼백 원짜리 고양이.
삼백 원짜리.
아니, 왜 그러는 거야.
야 근데 방, 야 근데 야스 방비 언제까지 있냐 쟤?
너가 저 로봇한테 어, 싸움을 걸어가지고 뭐 하려고.
그건 맞아. 그냥 뭐 타가지 피해보고 하면서 같이
삼백 원.
야야야.
던졌겠지.
오우씨.
아니 잠시만, 어 뭐야, 피했다 하세기. <laughs> 야 진짜 잘못 썼는데.
자, 이거 방패 풀 돌면, 야, 어디가?
아 잠시만, 이거 상당히 유리하지 않네? 아 잠만, 이거 나 진 거 같아 얘들아.
들어가서, 아니, 들어가면 안 돼요.
미안해. 나, 나 분명히 미리 미안하다 했다.
와드 한 대 받고 또 받고 치고.
나 분명히 미리 미안했어. 나한테 화내지 마.
자, 그랩 예측해서 날라올 때 켜요. 그럼 막아줘?
야, 건, 야, 야, 롤다가. <laughs> 걔 어디 갔냐?
왜? 뭐가?
오, 왔다, 이 자식!
오, 야야, 위에 위에.
역시 내 그림자, 죽지 않는 그림자, 영원하지.
야, 세트 사이온한테 발리고 있고.
아!
나이, 오우.
아유, 정글 차이. <laughs>
한 대 톡.
근데 한 명 죽였어.
내가, 너 누구 죽였어?
오우.
람머스.
싸워 싸워.
아, 오케이.
람머스 한 마리.
아,
람, 람을
아.
아, 저거.
죽이고 죽었어.
베인 선고 빠짐, 베인 선고 빠짐.
아, 오케이, 나이스.
누가 도와드리죠?
오케이.
아, 저 바람의 장막 진짜 화나네. <laughs> 야, 표창 계속. 아, 잠시만. 아파.
곧 궁 찍음.
나 궁 이미 있는데?
저도 이제 곧, 곧 찍습니다.
아, 나 진짜 저런 못된 저, 저, 저 도깨비.
아, 야.
구경해야지. 구경해야지.
아, 잠시만 오지 말아봐, 이 시험지 도두가.
아, 아.
제 방패 언제까지 있는 거야, 제 방패 뭐 언제 때 때냐, 쟤?
야, 이제 뭐야?
어, 하생이 못 때렸죠?
누가 대, 누굴 도와주시죠?
Bottom에 람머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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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오지 말라고.
어, 베인 있고, 제 배, 뭐야?
으아. 팔이 안다. 오!
어디 갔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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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야, 저 사라짐. 여기 사라지면
야, 람머스, 람머스, 람머스. 힐 줘, 힐. 아니, 힐 달라니까, 유미야.
어, 나 이게 저 사지 아까 저기 왔네?
가던 일이 아니네. 불치를 죽이러 왔습니다.
아, 나 진짜 짠한 게 뭔지 알아? 저 바람의 장막.
아니, 유미야.
저 진짜
힐이 없어?
아, 나 진짜 이 녀석 때문에 진짜 못 살겠네.
아니, 왜 그래.
때리고 도망가.
아우, 쉣. 오, 와! 오! 위!
씨!
아, 나 제... 이 자식.
그거 첫 번째 써야죠, 죽음.
너도, 너도 심한 거 있잖아, 이 자식아. 나는 아예 없어.
아니, 저거 레전드네.
아, 그러네. 다시 도와주러 왔습니다.
아니, 마나 없었는데는 뭔데.
쉣, 다시 가라.
뭐야? 뭐하니?
아, 저거 왜 못 잡았어? 좀 Q를 써!
야야야!
아, 쟤 Q 쓸 줄 알고, 어, 마을 줄 알고 나 썼는데 진짜 Q 안 써야 못 막아지고 개인 날렸어.
유미야!
유미, 유미 지금 말을 안 듣고 있는데.
타봐!
<laughs> 타보래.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
당신 왔습니다.
롤잭 계속 타봐 하면서 성격이 개웃겨.
아니, 싸우고 있을 때 힐을 달라고.
도대체 언제 사길래 아까 집에.
아, 아, 왜 또 내려?
아, 나 진짜 제발 이거 진짜, 아, 진짜 저거 저거 진짜 저 저 저 불꽃 덩어리 저거 진짜로.
왜? 아니, 왜?
이거, 이거 각 봐야 되거든요. 각 봐야 되거든요.
아, 저 불꽃 덩어리 저거 도깨비를 그냥 <laughs> 저거 해야지.
야야야.
바람의 장막!
야, 불츠 그래 빠짐. 불츠
아,
우와!
그래 빠짐. 오, 사요.
아, 오케이.
쟤 죽었다가 아까 다시 태어났네, 아까.
아, 태어났어 쟤?
아까 죽었어, 아까 람머사를 죽었어요, 아까.
아, 죽었어. 어. 나 쟤, 나 쟤 죽은지도 몰랐어.
쟤 아까 사, 쟤한테 아까 죽었고, 다시 태어났.
나 쟤, 나 죽은지 모르고 태어났길래 쟤, 나 쟤 살아 있으면도 죽, 살 줄 알았지.
쟤 꿀레벨
살면서 또 태어난 줄 알았어. 쟤 살면서도.
아, 두 번 살린, 살린 줄 알았네.
비바라기 나옴.
저 지금 저 이제 협곡 먹으러 갑니다.
피부락이 뭐였더라?
오!
있어, 때리면 피해보고 하는 거.
어, 좋은 거네.
응.
여기 미드 왜 안 옵니까?
내가 왜 가? <laughs>
와! 다 온다! 와!
방금, 왜 방금, 방금 웃겨보지 않아?
살려주세요!
내가 왜 가? Hi?
라모스 먹고 왔어.
<laughs> 야, 혁광화가 졌어.
어? 저
아이, 코야.
뺏겼으니까. 뺏겼잖아요.
야, 조스. 상어 조스 빨리 막아.
야! 막아!
아! 야, 유미야!
아유.
힐을!
이런, 이런 쓸모없는 놈.
아니, 고양아!
<laughs> 야, 이 코야!
아, 왜 그래? 아니, 아.
코야, 너 왜 그래? 제발 너 좀 제대로 해봐.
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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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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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.
아, 유미야.
남 같은 소리 하지 마.
제발 좀.
아, 유미해. 나 너랑 안 해.
오세요!
뭐야.
혼자 해, 혼자 해.
너의 미드에 와.
아, 아, 아! 아, 왜 이래?
넌 뭐야, 잠시만.
<laughs> 탁 갈게요.
나 내 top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미드 온 게 진짜 너무.
저, 내가, 대신 내가 탁 가야지.
어.
아니, 유미 저거 레전드야.
왜?
닌 그냥 혼자 죽어도 싸, 임마.
어? 쟤 뭐 했길래? 가져?
탁 가볼까?
아니, 가져?
기다려봐.
탁 가는 데 없다. 어, 미녀.
내 자리에 각 보고 있거든? 저 봐봐.
야, 그래. 쟤 뭐야? 아, 어디가, 임마.
나 그냥 각 보고 있거든?
밑에 야수, 밑에 야수. 나이스.
헤이, 예, 예, 예.
야야야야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넌 안 놓쳐, 절대로.
어, 잘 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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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람머스 좀 잡아! 람머스, 이거 꼬야! 하! 하! 하!
가비는 함께
하! 오케이, 주인공! 야!
야!
날아봅시다.
어, 잡았다.
함께 날아봅시다.
아우!
시작이야.
응,
바로 그냥.
오!
나 여기 있어.
살려주세요!
<laughs>
살려주세요!
어. 어, 얘 뭐야?
오! 놀러와!
야, 너 못 이길 건데 왜 이리 오라 그래?
어, 잘 가.
내가 죽였는데?
뭐 잘했네?
죽였는데? 킬러지?
야, 이게 제드거든. 앞에 뛴 놈 바로 죽인다.
좋았다.
<laughs> 블리츠 킬러 그.
야, 내 아래 와줬거든? 뭐하냐, 얘네?
저거 야, 저 야수 아닌가요? 저 야수 아닌가요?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저, 저 야수 주러 갈게요.
<laughs>
안녕.
사미라 컸음.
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. 열레빔.
사미라 오 킬 이 데스.
오, 잘하는구만.
여기 미드 미니언까지 먹고 가야지. 당신 미니언까지 먹고 갈게요.
아, <laughs> 오케이, 가자고.
Bottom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유명 쳤구만.
왔음, 왔음.
가자고. 뭐야, 이십 렙이 이렇게 빨리 갔네?
내가 이니시 걸게.
야, 나 이거 아래 제, 물츠.
저는 야스오 주러 왔습니다. 야스 어디 갔니? 야스 어디 갔니? 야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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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스.
해, 다 죽어라. 나이스.
당신 야, 야스 아니잖아.
야, 아래 람머스 있다.
당신 야스.
지금 나 때려.
욕하고 싶습니다.
잘해보도록. 두꺼비 무엇?
당신 다시 당신 남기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나이스.
오케이.
진짜 진짜 진짜.
좋았다.
아!
이게 제드 궁, 아이. 어?
킬.
이게
나이스. 너네 우리 팀 잘하면 이길 수 있지. 오, 나이스.
봐봐!
우리 이겨, 이겨, 이거 잘하면 이겨, 우리 이거.
아니요, 제가 죽어서 다시 태어나서 죽인 건데.
역시 사이 진짜 잘한다.
잘 태어나서 죽인 거.
나 사이한테 별로 관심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어 갑자기.
근데 태어나서 죽인 거예요.
그러니까 잘한다 사이군. 진짜 잘해 쟤. 뭐야 쟤.
이거 이거 이거는
아, 혹시 사이 나 나도 못하겠지 하면 생각했는데 나보다 잘해.
자, 피가 없을 땐 상대 꿀열매를 뺏어 먹어주고,
어? 나도 같이 생겼는데.
람머스가 오면 탕 쏴주고, 아!
코고니 코고니 코고니.
또 쏴주고.
왜 왜?
아니, 유미야!
<laughs> 방금 저쌤을 뺏어먹었어.
아, 내가 내가 먹었는데?
아 그래? 아 그래? 아 없네?
아, 내가 아까 세 번째 걸 먹었.
아, 쟤 강타 썼구나.
아, 나 강철 거
아, 까비.
아, 유미 노답이긴 하네.
같이 먹자, 같이 먹자, 같이 먹자, 같이 먹자.
너 나 죽거야 이거?
아, 고양아.
노답 고양아.
내 거야!
안돼, 까비.
도와주라고 한 건데?
아니 왜 그러니? 몹쓸 놈의 고양아.
자네 더 하자 같은데 갈까?
아, 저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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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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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, 아, 저기 아래 그 원딜, 원딜, 원딜!
코야? 나, 나 사이 구경하러 왔는데? 나 누가, 내가 너 불러 왔는데?
아, 탑, 탑, 아, 탑, 탑, 탑.
아, 부활 오 초요.
오케이.
네.
Bottom 좀 막아주셈.
<laughs> 야, 싸이 화났다, 얘. 내가 미니언 대범에 뺏어먹었어.
저 이제 제 부수러 갑니다.
야, 미드 막아, 미드 막아.
미드 왜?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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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 애들 몰려있잖아.
오씨야? 나 간다.
잡아 이 새끼.
갑니다, 갑니다!
잡아, 잡아.
함께 날아갈 거야.
야야야야, 유미야 힐.
모든
아!
함께 날아갈 거야.
아! 나이스!
아!
야, 이거 잘했다. 어.